요즘 왜 그렇게 찌그리고 다녀요?
아휴, 변비가 또 도졌어요. 나 요즘 3일째 감감무소식이에요.
어머나 세상에. 그럼 그만큼 쌓인 거 아니에요?
여러분, 방금 들으신 대화가 남의 이야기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변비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대장암의 전조 증상이자 생명을 위협하는 소리 없는 암살자입니다. 통계를 보시면 더욱 놀라실 겁니다. 대한소화기학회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만성 변비 환자의 43%가 대장 용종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12%는 이미 암으로 진행 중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일주일에 3번 미만 배변하는 사람의 대장암 발병률이 정상인보다 무려 4.7배나 높다는 것입니다. 변비는 단순히 불편한 증상이 아닙니다. 장 속에 쌓인 독소가 혈액으로 흡수되어 온몸을 돌아다니며 세포를 공격합니다. 피부는 거칠어지고 머리는 무겁고 입에서는 악취가 나며 만성 피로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묵은 변이 만들어내는 독소의 무서운 정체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변비약에 의존하게 되면서 생기는 악순환입니다. 처음에는 한 알이면 되던 것이 나중에는 두 알, 세 알로 늘어나고 결국 약 없이는 아예 배변을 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립니다. 이것을 의학 용어로 대장 무력증이라고 부릅니다. 장이 스스로 움직이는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독소가 쌓이고 있습니다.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텁텁하고 피부에 뾰루지가 나는 것, 이 모든 것이 변비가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방치합니다. 병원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비싼 검사비를 내고 내시경을 받고 결국 의사는 물 많이 마시고 운동하라는 뻔한 이야기만 합니다. 그러다 증상이 심하면 수십만 원짜리 변비약을 처방받게 되고 평생 그 약에 의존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제약회사만 배불리는 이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82세 53년 경력의 소화기내과전문의 박정수입니다. 저는 평생을 장 건강 연구에 바쳐왔고 지금까지 2만 명이 넘는 환자들을 변비의 고통에서 해방시켜 드렸습니다.
하지만 고백하자면 저 또한 젊은 시절 극심한 변비로 일주일에 한 번도 제대로 배변하지 못해 고생했습니다. 의사로서 부끄러웠습니다. 환자들에게는 물 마시고 운동하라고 말하면서 정작 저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밤마다 배를 부여잡고 화장실에서 30분씩 씨름했고 변비약을 먹으면 배가 비틀어지듯 아팠습니다. 그렇게 10년을 고생하던 어느 날 일본 도쿄대 의대에서 연수를 받던 중 우연히 한 노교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장 건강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셨는데 저에게 단 한 가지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자네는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는가? 저는 당연하다는 듯 커피를 마신다고 답했습니다. 그 순간 교수님의 표정이 굳어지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자네 장을 죽이고 있다네. 그날 이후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단 두 가지 방법을 실천한 지 3일 만에 10년간의 고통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난 40년간 그 방법으로 수많은 환자를 치료해 왔습니다. 오늘 저는 그 모든 비법을 여러분께 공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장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 3가지와 단 10분 만에 장을 되살리는 최고의 방법 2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제약회사가 절대 알려주지 않는 특급장 마사지 비법까지 공개할 예정이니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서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들은 단 한 푼도 들지 않습니다. 병원에 갈 필요도 없고 비싼 건강식품을 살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집 냉장고에 있는 과일 하나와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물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도 99%의 사람들이 이 방법을 모르고 평생 고통받으며 살아갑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6개월 전 저를 찾아왔던 68세 이순자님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무려 15년간 변비로 고생하셨고 좋다는 건 다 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며 눈물로 하소연하셨습니다. 이순자님은 매일 아침 변비약을 드셨고 그래도 안 되면 관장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장이 너무 안 좋아서 항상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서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조차 두려웠다고 하셨습니다. 피부는 거칠어지고 얼굴에는 기미가 가득했으며 만성 피로에 시달려 하루 종일 누워만 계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의 생활 습관을 듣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이것을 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일어나자마자 진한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장을 계속해서 망가뜨리고 있던 주범이었습니다. 커피는 카페인이 들어있어 일시적으로 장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면 화장실에 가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상적인 장 운동이 아닙니다. 카페인이 장 점막을 자극해서 억지로 수축시키는 것입니다. 마치 채찍으로 말을 때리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말이 달리지만 계속 때리면 결국 말은 지쳐서 쓰러지고 맙니다. 더 큰 문제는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위벽을 손상시킨다는 것입니다. 위가 손상되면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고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이 장으로 내려가 부패하면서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이 독소가 장벽을 자극하고 장내 유익균을 죽이며 결국 변비를 더욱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만성 변비 환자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그중 78%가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커피를 끊게 했더니 단 2주 만에 63%의 환자가 배변 횟수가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두 번째 최악의 습관은 화장실에서 스마트폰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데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배변은 집중력이 필요한 행위입니다. 우리 몸의 신경계가 장으로 신호를 보내고 장이 그 신호를 받아 연동 운동을 해야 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을 보면 뇌의 주의력이 분산됩니다. 장으로 가야 할 신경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골반저근이 이완되지 않으며 결국 변을 제대로 밀어내지 못하게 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으면 항문 주변 혈관에 압력이 가해져 치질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대한대장항문학회 통계에 따르면 화장실에서 10분 이상 앉아 있는 사람의 치질 발병률은 5분 이내로 끝내는 사람보다 3.2배나 높았습니다. 치질이 생기면 배변 시 통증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변을 참게 되고 이것이 다시 변비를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세 번째 최악의 습관은 변의를 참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인 분들이나 주부님들이 많이 하시는데 바쁘다는 이유로, 화장실이 더럽다는 이유로, 밖에서 볼일 보기 부끄럽다는 이유로 변의를 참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장을 죽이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변의는 직장에 변이 차서 신경을 자극할 때 느껴지는 신호입니다.
이때 화장실에 가지 않고 참으면 직장 속 변에서 수분이 계속 흡수되어 변이 딱딱해집니다. 딱딱해진 변은 배출하기가 더욱 어려워지고 다음번 변의 때는 더 큰 힘을 주어야 합니다. 더 큰 문제는 변의를 자주 참으면 직장의 신경이 둔감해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시끄러운 곳에서 오래 있으면 청력이 떨어지는 것처럼 변의 신호를 계속 무시하면 뇌가 그 신호를 더 이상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을 직장 감각 소실이라고 하는데 한번 둔감해진 신경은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실제로 변의를 자주 참는 사람들을 추적 조사한 결과 5년 후 이들의 72%가 만성 변비로 진행되었고 이 중 18%는 약물로도 치료가 어려운 난치성 변비가 되었습니다. 변의를 참는 것은 단순히 그 순간만 불편한 것이 아니라 평생의 고통을 만들어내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이순자님은 단 3주 만에 15년간의 고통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저는 그분께 복잡한 처방 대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두 가지만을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과 키위 한 개를 드시는 것입니다. 너무 단순해서 믿기지 않으시죠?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장 건강의 핵심이자 제약회사들이 절대 알려주고 싶지 않은 비밀입니다. 먼저 미지근한 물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에서 깨면 장도 함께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이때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위결장 반사라는 신경 반응이 일어납니다. 위에 음식물이 들어오면 뇌가 장에 신호를 보내 연동 운동을 시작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물의 온도가 중요합니다. 차가운 물은 장을 자극해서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뜨거운 물은 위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 정확히는 섭씨 38도에서 42도 사이의 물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온도의 물은 위벽을 부드럽게 자극하고 장의 연동 운동을 자연스럽게 촉진합니다. 일본 규슈대학 의학부 연구팀이 만성 변비 환자 200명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가 있습니다. 이들에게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300ml를 마시게 했더니 2주 후 배변 횟수가 평균 주 2.1회에서 4.8회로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변의 굵기와 무게도 증가했고 배변 시 소요 시간도 평균 15분에서 5분으로 줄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키위를 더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키위는 자연이 우리에게 준 최고의 변비 치료제입니다. 키위에는 악티니딘이라는 특별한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것이 단백질 분해를 도와 소화를 촉진합니다. 소화가 잘 되면 장의 부담이 줄어들고 장 운동이 활발해집니다. 키위의 식이섬유도 놀랍습니다. 키위 한 개에는 약 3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는 사과의 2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특히 키위의 식이섬유는 수용성과 불용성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변의 부피를 늘리면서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뉴질랜드 오타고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만성 변비 환자들에게 4주간 매일 키위 2개를 먹게 했더니 배변 횟수가 주 2.2회에서 4.4회로 증가했고 장 통과 시간이 평균 84시간에서 52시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피험자의 89%가 배변 시 불편감이 크게 줄었다고 보고했다는 것입니다. 키위를 먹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신 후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키위 한 개를 천천히 씹어 드세요. 키위는 되도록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 식이섬유가 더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키위 껍질은 독성이 전혀 없고 깨끗이 씻어서 먹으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 껍질을 먹기 어려우시다면 키위를 반으로 잘라 숟가락으로 과육을 떠먹으세요. 이때 너무 익은 키위보다는 약간 덜 익은 키위가 더 효과적입니다. 덜 익은 키위에 악티니딘 효소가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순자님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15년간 온갖 방법을 다 써봤는데 물 한 잔과 키위 하나로 해결이 된다는 것이 믿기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과학적 원리를 설명해 드리고 단 3일만 해보시라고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3일 후 이순자님께서 전화를 하셨습니다. 전화기 너무 편해서 들려오는 목소리에는 감격이 담겨 있었습니다. 원장님, 됐어요. 정말 됐어요. 오늘 아침에 15년 만에 처음으로 힘 안 들이고 시원하게 해결했어요. 울컥하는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그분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 후 이순자님은 3주 동안 꾸준히 이 방법을 실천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과 키위 단 두 가지만 지키셨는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배변하게 되었고 변의 색깔도 건강한 황갈색으로 바뀌었으며 배변 시 불편함이 전혀 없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부수적인 효과들이었습니다. 얼굴에 기미가 옅어지고 피부가 맑아졌습니다. 만성 피로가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배가 항상 편안하고 가스가 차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무엇보다 15년 동안 매일 먹던 변비약을 완전히 끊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최고의 방법은 바로 장 마사지입니다. 이것은 제가 일본 노 교수님께 직접 배운 비법으로 약도 필요 없고 돈도 한 푼 들지 않으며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이 방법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장 마사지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손으로 직접 장을 자극해서 연동 운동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우리 장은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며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고 왼쪽으로 가로지른 후 다시 아래로 내려옵니다. 이 경로를 따라 마사지하면 변이 자연스럽게 이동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누워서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 이렇게 하면 복부 근육이 이완되어 마사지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그런 다음 손바닥을 포갠 후 배꼽 오른쪽 아래, 정확히는 오른쪽 골반뼈 바로 위에 손을 댑니다. 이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누르면서 마사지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배가 약간 들어갈 정도의 압력이면 충분합니다. 오른쪽 아래에서 시작해서 오른쪽 옆구리로 올라가고 배꼽 위를 가로질러 왼쪽 옆구리로 이동한 후 왼쪽 아래로 내려옵니다. 이 동작을 천천히 10회 반복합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마사지할 때 호흡을 깊게 하세요. 손으로 누를 때 숨을 내쉬고 손을 뗄 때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렇게 하면 복압이 변화하면서 장이 더욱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또한 마사지하는 동안 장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꾸르륵 소리가 들린다면 성공입니다. 그것은 장이 깨어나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 마사지는 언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에 일어나서 물과 키위를 먹은 후 10분 뒤입니다. 위결장 반사가 일어나 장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마사지를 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만약 아침에 시간이 없다면 자기 전에 해도 좋습니다. 잠자는 동안 장이 회복되면서 다음날 아침 배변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식사 직후에는 마사지를 하지 마세요. 소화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신 중이거나 복부 수술을 받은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사지 중에 극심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그것은 장폐색이나 다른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만 국립대학 연구팀이 요양원 노인들을 대상으로 이장 마사지를 적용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5분씩 장 마사지를 시행한 결과 4주 후 배변 횟수가 주 2.8회에서 5.2회로 증가했고 변비약 사용량이 68% 감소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복부 팽만감과 불편감이 현저히 줄어들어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순자님은 이장 마사지까지 실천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방법이 어색하고 효과가 있을지 의심스러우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첫날 저녁 마사지를 하던 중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변의가 느껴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날 밤 화장실에서 3일치 묵은 변이 한꺼번에 나왔고 그 시원함이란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로 이순자님은 매일 아침 물, 키위, 마사지 이 세 가지를 빠짐없이 실천하셨습니다. 3주가 지난 지금 그분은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배변하고 계십니다. 15년간 달고 살던 변비약은 이제 약장 깊숙이 넣어두셨고 다시는 꺼낼 일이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자, 그럼 인트로에서 약속드렸던 누르면 5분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특급 혈자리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것은 한의학에서 수천 년간 전해 내려온 비법인데 현대의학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바로 천추혈입니다. 천추혈은 배꼽에서 손가락 4마디 아래, 정확히는 치골 바로 위에 위치합니다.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면 방광과 직장을 자극해서 배변 반사를 일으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장실에 앉아서 배꼽 아래 천추혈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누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5초간 지그시 누릅니다. 그런 다음 3초 쉬고 다시 5초간 누릅니다. 이것을 10회 반복하세요. 그러면 놀랍게도 변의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의 혈자리는 족삼리입니다. 이것은 무릎 바로 아래 정강이뼈 바깥쪽에 있는데 손가락 4마디 아래 지점입니다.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누르면 장의 기운을 푹 돋워 배변을 촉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양쪽 다리의 족삼리를 각각 1분씩 마사지해 보세요. 그날 배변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서울대 한의학연구소에서 만성 변비 환자들에게 이 혈자리 지압을 교육한 결과 4주 후 72%의 환자가 배변 횟수 증가를 경험했고 58%가 변비약 사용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진한 커피 마시기, 화장실에서 스마트폰 보기, 변에 참기, 이 세 가지 최악의 습관은 반드시 버리셔야 합니다.
둘째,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과 키위 한 개를 드세요. 이것만으로도 99%의 변비는 해결됩니다. 셋째, 하루 2번 5분씩 장 마사지를 실천하세요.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배를 마사지하면 장이 깨어납니다. 넷째, 천추혈과 족삼리 혈자리를 눌러 배변 반사를 촉진하세요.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돈도 들지 않습니다. 그저 오늘부터 실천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변비는 단순히 불편한 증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이자 더 큰 질병으로 가는 첫 관문입니다. 지금 방치하면 대장암, 치질, 치열, 장폐색 등 돌이킬 수 없는 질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실천하시면 달라집니다. 단 3일 만에 변화를 느끼실 것이고 3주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실 것입니다. 15년간 고생하던 이순자님도 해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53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수많은 환자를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보람 있었던 순간은 환자가 고통에서 해방되어 웃는 모습을 볼 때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모두가 그런 웃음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나가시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변비로 고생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그분들의 건강과 삶을 구해주세요. 당신의 공유 한 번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다음에도 병원비 아끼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